자, 라운드 5 정산 결과 다음 경기에 진출 하였습니다. 근데 이번부터 5라운드 다음에 원래는 이제 16강, 8강 이런 막 토너먼트가 있었는데 1대1로 싸우는, 이번 그챔부터는 토너먼트가 없어져가지고 저도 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네요. 자, 다음 라운드로 가기. 뭐야 이건 무지개 왕별젤리 11만 1111점 추가네요. 무지개 왕별젤리를 잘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또 이제 4등 이상 달성하면은 결승을 진출한다고 하네요. 뭐야, 또 4등이야? 뭐가 이게 뭐지? 3라운드 때부터 뭐 4, 4, 4, 4, 4 막 이러네요. 이러면 어떻게 돼? 일단은 조원이 16명? 뭐야, 32명이 준결승전 온 거죠? 그러면은 16명 조가 2개 있다는 건가? 1조, 2조가 있다는 것 같은데? 1조에서 4명, 2조에서 4명. 오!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 GC의 4강 진출자 4강도 사실 준결승전이긴 하거든요. 숫자 붙어있으니까 조금 약간 좀 맛이 없었어. 일단은 저도 드디어 GC의 숫자를 탈출을 했네요. 정산보사 한번 볼까? 일단은 뭐, 야, G코인은 이제 500개밖에 안 줘? G코인 그래도 뭐 이제 살 것도 없는데 그냥 기분이라도 좋게 좀 많이 주면 안 되나? 칭호도 결승 진출자 4명이나 얻을 수 있고 16명 중에 4명. 야, 근데 이거 할만해. 4명 중에 1명 올라가는 꼴이잖아. 16명 중에 4명이면, 그치? 할만할 수도 있어요, 진짜. 쿠키들도 한번 봅시다. 야, 내가 아까 이거 말했는데 뭐 레전더리 런이 이제 나올 것 같다고 했거든요. 바로 레전더리를 꽂아 버렸고요. 아마 이제 스네이크루츠, 좀비, 용감한 얘네보다는 백년 드래곤이 아마 선달일 가능성이 좀 높겠죠. 그래도 펫은 수궁마 펫인데 뭐야, 아, 왜 있네? 뭐야, 조합 보너스 끼지 않을까? 그러면은? 꽃개구리가 있어서 나는 펫이 고정인 줄 알았어. 보물도 답정너긴 하네요. 일단은 연습이니까 버블건 끼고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번에는 여러분들 횟수 제한이 없네요. 그쵸? 아닌가? 플레이 누르면 바로 돼요. 이게 원래는 기존 그챔은 그 토너먼트식으로 하면서 15회라는 횟수 제한이 있었는데 바로 플레이가 되네요. 자, 일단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갑자기 장애물 튀어나오는 그런 맵이네요. 장애물이 아래에서 튀어나오고 있고요. 야, 이거 백년 드래곤 마탕 쓰는 것도 중요하겠다. 전 꽃을 더 많이 부시면 많이 부실수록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일단은 뭐 아직까지는 근데 뭐 그렇게 어렵다 느낌 아니고 좀만 완주하면은 막 젤리커는 될 것 같아요. 뭐 막변 상태가 좀 중요하겠지. 야, 근데 이게 5라운드보다 이 맵이 체감이 더 빠른 것 같은데? 야, 이거 5라운드보다 이게 더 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렇게 점프로 개고생 시키. 아! 나 죽어요! 이게 근데 고난일 수가 있어요. 알죠, 여러분들? 감초랑 막 독버섯 뚜벅이잖아. 그냥 맵을 진짜 막 엄청 막 느껴야 되거든, 진짜. 막 맵 장애물부터 해가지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얘는 막 변신 시원시원하게 가니까 뭔가 막 장애물 좀 무시하고 가는 느낌이 있어서 좀 쉬운 느낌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요 별을 이렇게 하나씩 놓치네요. 별을 좀 깔끔하게 먹기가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일단 낙사를 안 해야지 막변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쵸? 한번 가보죠. 그럼 난이도는 좀 쉬워 확실히. 5라운드가 더 어려운 느낌이야. 근데 원래 5라운드가 좀 맵이 많이 어렵긴 해. 16강이랑 8강은 오히려 5라운드보다 맵이 쉬울 때가 많거든? 근데 뭐 준결승 맵이라고 생각하면은 5라운드보다 어려워야 되지 않나. 지금 코인머니식도 있네. 잘은 모르겠습니다. 저게 막변이야? 근데 뭐 저게 막변이면은 딱히 뭐 틱바락을 할 그것도 없는 것 같고 모르겠네. 이러고 죽어? 근데 이게 100년을 완주를 못해서 그런가? 뭔가 틱바락 느낌은 좀 아니긴 하네요. 체력이 좀 많이 남는데? 스네이크 루츠 막변하고. 나 한 번만 더 해보자. 일단 낙사 없이 한 번만 더 달려서 좀 그냥 완주만 좀 해보자. 일단 변신 깔끔한데 이거 펫이 좀 건방져요. 저 펫이 저렇게 물량을 줘도 일단 체력이 0된 상태로 끝나기 때문에 뭔가 빌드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을까? 저 펫을? 펫을 일부러만 미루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선달은 끝났고요. 2단 달려볼게요. 뭐 맵이 어렵진 않은데? 이거 버블건 빼도 되겠는데 일단? 요게 막변이야. 그리고 낙사를 한번 하고 틱바락을 하는 게 이득일까? 이러면은? 아니 모르겠어. 아 뭔가 체력이 쓸데없이 남아. 뭔가 좀 이질감이 좀 들죠? 그리고 마지막에 또 팬 물량 또 주네. 이러면은 보물도 이렇게 먹고 마지막에 전설보물 먹을 수 있을까 저거를? 전설보물이 딱 터지긴 하는데 아 뭔가 되게 이질감이 들어. 뭔가 타임이 딱딱 맞지 않아. 그 변신이 좀 아름답지가 않아요 애들이. 연근이도 한번 해보자. 예전에는 좀 그런 게 있었거든? 라운드만의 그런 묘미가 있었고 토너먼트만의 묘미가 있었거든? 근데 약간 이거는 그챔 6라운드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진짜로. 보는 사람 입장에서 토너먼트가 더 재밌다고? 근데 솔직히 나도 토너먼트가 좀 더 재밌는 것 같아. 막 야! 막변은 바락 점프하면 하네? 연근이도 내가 변신하고 나서 이렇게 터지네요. 일단 내가 봤을 때 연꽃 비늘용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점수 자체도 더 좋을 텐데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수급 패실 확률은 아이씨! 아니, 오히려 낙사 좋을 수 있어. 선달이 그 스네이크 루츠가 아닌 이상은 없지 않을까? 모르겠네. 아, 뭔가 이질감이 들어. 그냥 막변을 딱딱 못하는 게 되게 이질감이 좀 들긴 해요. 아니면 데브에서 일부러 틱바락을 막으려고 한 건가? 뭐 이렇게 낙사해도 되게 여유있게 변신하죠 일단은.
잠깐만. 만약에 내가 여기서 틱바락을 이렇게 했어. 틱바락하고 또 틱바락을 했어. 그럼 연근이 한 번 더 터져서 회복을 또 하나? 아, 모르겠다. 자석한 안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뭐 낙사도 한 판이라서 애초에 낙사를 안 하면은 더 좋은 결과가 벌어졌을 것 같기도 하고. 스네이크 후르츠 선달을 좀 달려봅시다. 변신을 하네. 근데 체감이 좀 되네, 여기도. 일단 막변 하네요. 변신 안 될 줄 알았네. 근데 막변해도 체력이 남아. 틱발할 정도가 안 돼. 굳이 뭐 틱바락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낙사요? 낙사도 됐을 것 같긴 한데, 낙사하고 틱바락하면 더 좋았을까? 스펜 물약을 백년한테 준 거? 굳이? 뭐 얘가 그거 먹고 한 번 더 변신하면은 줄만한데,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절대 안 될 것 같아. 펫이 어디 밀렸나? 여기서 펫 물약 먹고 막 하면은 변신했을까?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백년 선달이 맞아. 저기서 이제 막변 시켰어. 1억 점이 증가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조합이 요건 것 같아요. 축복은 장파인가? 곰젤리는 잘 못 봤는데 장파가 그냥 무난한 것 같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 아, 이게 곰젤리가 좀 많았나? 준결승전은 약간 스펙런인 것 같아. 스펙런. 뭐 스킨이 둘 다 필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레전더리 Cookie, 레전더리 마법사땅, 레전더리 펫 이런 게 필요하고, 보물도 심지어 생명의 정수라는 레전더리 보물이 필요한 것 같으니까 준결승전에서 스펙 없는 사람 거르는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빌드는 지금 막상 떠오르는 거 없고 좀 이제 리플 보면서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젤리컨 미친듯이 잘하고 그냥 최대한 멀리 가야겠죠. 자, 아무튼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준결승전 진출을 했고요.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